안녕하세요. 숙박업 전문 공인중개사 아름다운 호텔 호텔왕 주 실장입니다. 이번 소개할 모텔은 경남 거제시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신축 칠 년차 알짜배기 모텔 매매 물건입니다. 신축 칠 년차의 객실 설비 전체 컨디션 좋은 시설과 높은 매출의 알찬 호텔에 새 주인에 도전하세요. 위치와 상권입니다. 객실과 설비입니다. 운영과 수익률입니다. 경쟁력입니다. 제원을 알아보겠습니다. 십칠 년도 신축된 건물입니다. 별도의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. 이십육 실의 객실이 있습니다. 케이티엑스 개통이 삼 년 남았습니다. 매매가는 이십이억이며 인수가는 이억입니다. 객실 수는 이십육 실이며 연면적은 천사십삼 제곱미터입니다.
아름다운 호텔은 부산 경남 모텔과 호텔의 매매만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숙박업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 한길부동산입니다. 한길부동산은 숙박업소 중개만을 고집하여 십 년 동안 한길만 걸어온 정통 숙박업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